안녕하세요, 요맘이에요. 퀄리티 좋은 식자재를 사용해 누구든지 쉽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밀키트를 판매하는 푸딩팩토리의 고급스러운 밀키트 소개해드릴게요.
요맘.
아이스박스에 신선하게 포장되어 배송돼요. 파이브 치즈 페스츄리 피자, 허니 고르곤졸라 페스츄리 피자, 매콤 까르보 닭갈비, 통등심 돈가스가 들어있어요. 매콤 까르보 닭갈비 안엔 까르보 크림소스 두 팩과 매콤하게 양념된 닭갈비가 들어있어 야채와 함께 볶아 먹어도 맛있지만 파스타 면까지 넣어 매콤 까르보 닭갈비 파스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양송이 버섯 슬라이스하고 양파 채 썰고 마늘은 편썰기 해주세요. 기름 두른 팬에 마늘 넣고 볶다 양파 버섯 넣고 익으면 소금 조금, 후추 넣어 간한 후 잠시 꺼내둡니다. 팬에 다시 기름 두르고 중약불에서 타지 않도록 닭갈비 구워주세요. 닭이 잘 익었으면 까르보 소스 취향껏 넣어주고 끓으면 불 끄고 대기합니다. 저는 까르보 소스 한 팩 반 정도 넣었어요. 끓는 물에 링귀니 파스타면 넣고 육 분간 익혀주고 만들어둔 소스에 다시 불 켜고 끓으면 볶아둔 야채 넣고 잠시 익혀주다가 스파게티면 넣어 잘 섞어주세요. 혹시 더 매콤한 걸 드시고 싶다면 청양고추나 페페론치노 넣으셔도 돼요. 젓가락으로 면 돌돌 말아 그릇에 담고 소스 가득 올려주고 향긋한 파슬리와 고소한 치즈까지 뿌려주면 매콤 까르보 닭갈비 파스타 완성이에요. 꾸덕꾸덕 매콤하고 고소하고 큼직한 닭고기 씹는 맛까지 푸짐하고 정말 맛있어요. 짭조름한 고르곤졸라 치즈 가득, 겹겹이 정성껏 만든 페스츄리 도우에 허니 고르곤졸라 페스트리 피자와 다섯 가지 다양한 치즈 위에 동글동글 크림치즈볼 올려진 파이브 치즈 피자 오븐에 넣고 칠, 팔 분 정도 잘 구워주세요.
고르곤졸라 페스츄리 피자에는 달콤한 꿀 쫙 뿌려주고 향긋한 파슬리와 치즈가루 뿌려주면 페스츄리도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짭조름한 치즈의 풍미가 정말 좋아요. 색다른 도우의 페스츄리 피자 정말 별미랍니다. 통등심 돈가스는 다 익혀 튀겨나온 큼지막한 돈가스 두 장이 개별 포장되어 들어있어요. 직접 만든 달콤한 소스도 두 개 들어있네요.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후라이팬, 오븐 모두 조리 가능하네요. 돈가스와 함께 먹으면 좋을 파인애플과 양배추 썰어 준비했어요. 소스는 그릇에 담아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데워주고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온도에서 십 분에서 십이 분간 뒤집어주며 튀겨주면 맛있는 통등심 돈가스 완성이에요. 조리가 정말 간편해 캠핑이나 차박할 때도 좋을 것 같아요. 바삭바삭하고 두툼한 돈가스, 사과향 가득한 달콤한 소스에 찍어 먹으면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이들이 이 세 가지 요리 정말 극찬하며 싹싹 비웠답니다. 빠르고 쉽게 좋은 재료로 만들어진 요리들을 뚝딱 만들 수 있는 푸딩팩토리 밀키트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참, 매장을 운영하는 사업자분들께서는 도매가로 구매 가능하며 사업자 일반 회원들을 위한 프로모션도 항상 진행 중이라네요. 매장 시그니처 메뉴나 사이드 메뉴로 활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